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게 뭐였습니까? 초대교회는 지금 큰 문제 세 가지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구약시대 있던 재앙이 지금까지 와서 포로로 있다 또 지금 속국된 거예요. 앞으로 유랑민으로 흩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다가 지금 앞으로 일어날 핍박이 어마어마해요. 유대인들이 율법주의니까요. 이 율법을 가지고 계속 핍박을 하는 겁니다. 얼마 있지 않아 주 칠십 년에 이스라엘은 망하게 됩니다. 로마가 이백오십 년간 열 명의 황제가요, 기독교를 핍박한 거예요. 주후 삼백십삼 년에 아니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선언한 겁니다. 이때부터 막 부흥되기 시작하면서 막 대혼란이 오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는 어디까지 갑니까? 중세 교회가 막 교회를 막 복음을 또 핍박하기 시작해요. 문제는 뭡니까? 우상신전입니다. 이게 겉으로는 거짓인데 능력이 나타나서 전 세계를 뒤엎고 있어요. 자, 결국은 사도행전 십삼 장, 십구 장에 이런 영적인 병을 들게 만들어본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사단에게 잡혀 여섯 가지 운명 속에 빠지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걸 이기려고 하면 이 힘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능력이 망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여정, 말씀이 성취되는 이정표를 봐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누리는 이십사, 이십오 영원이란 비밀을 찾아내야 돼요. 성전은 뭡니까? 세 가지 뜰 아닙니까? 성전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세 가지 뜰을 중심이었어요. 교회는 뭐냐? 세계화가 되는 겁니다. 세계화가 되고 복음화가 되어야 세계복음화라는 겁니다. 흑암에서 여러분을 단번에 건져낸 유월절, 배경이 되는 보호자의 수장절, 그 사이에 지금 누리는 성령의 능력인 오순절, 이 축복 받으면 돼요. 바람 같, 불 같은 능력, 엄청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을 말한다 이 말이요. 열다섯 나라 산업인들이 와서 헌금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날마다 성전에서 날마다 집에서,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현장까지. 이 능력을 말해요. 이런 성전 지어야 됩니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요, 젊은이는 환상을 보리라. 확실한 미래를 후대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성전을 그냥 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교회.